자, 이천이십이 학년도 고삼 구월 모의고사 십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번 문제는 자, 두 양수 에이비에 대해서 곡선 y는 a sin b 파이 x. 자, 그리고 x의 범위가 영에서부터 어, b분의 삼 사이에 있다. 자, 그리고 얘가 y는 직선 y는 a와 만나는 서로 다른 두 점을 a, b라 하자. 삼각형 오에이비의 넓이가 오이고 직선 오에이의 기울기와 직선 오비의 기울기의 곱이 사분의 오일 때 a 더하기 b의 값이 어떻게 되나? 자, 그러면 일단은 어, a 값은 지금 모르는 상황이고 축이, 아, 주기가 얼마인지 한번 살펴볼까요? 자, 그러면 일단은 사인 함수니까 기본 주기가 이 파이고 이때 x의 계수가 b파이니까 아, 주기는 b분의 이가 되겠네. 자, 그러면 여기서 한 주기가 여기 이 지점에서부터 이렇게 한 사이클을 돌면 여기 이 지점까지 오는 게 b분의 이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여기 이 지점이 지금 b분의 이인 거고, 자, 그럼 여기는 얼마겠어요? b분의 일. 음. 그럼 여기는 또 절반이니까 이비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아, 그러면 A점의 좌표는 이비분의 일, A가 될 것이고, 자, 그 다음에 B 지점의 좌표를 구해봅시다. 자, B 지점의 좌표는 여기서 이만큼이 뭐야? 한 사이클이죠. 한 사이클. 자, 그래서 여기서 지금 이비분의 일이 에다가 더하기 b분의 이를 더하면 되겠다. 자, 그러면 어, 얘가 여기 B 지점에서의 X 좌표가 되니까, 자, B 지점의 좌표는 이분의 사를, 아, 이비분의 사를 더하면 되니까 이비분의 오, A가 되겠다. 자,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어떤 걸 알 수 있냐? 자, 여기 A점에서부터 B점까지의 거리, 요 부분의 거리가 어, 얼마냐면 여기가 지금 이비분의 일, 이비분의 오니까 이비분의 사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b분의 이가 되겠죠. 어. 자, 그럼 밑변의 길이가 지금 b분의 이다. 그러면 높이가 지금 얼마냐? 높이는 a가 되니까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보면, 자, a 곱하기 b분의 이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하게 되면 넓이가 오이다. 어, 자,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b분의 a는 오가 되겠다. 자, 식을 하나 구했죠. 음. 자, 그 다음에 직선 오에이의 기울기와 직선 오비의 기울기의 곱이 사분의 오이다. 자, 그럼 이제 오에이의 기울기를 한번 구해볼까요? 오에이의 기울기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니까 원점. 자, 여기서 뭐 기울기는 원점 O와 어, 에이와이 기울기, 원점 O와 비와이 기울기 뭐 이런 식으로 어, 간단하게도 구할 수 있으니까, 자, 직선 오에이의 기울기, 기울기를 한번 구해보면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자, 그래서 얘가 지금 음, 이에이비 네, 이렇게 되겠네. 자, 그 다음에 오비의 기울기, 오, 오비의 기울기. 자, 기울기는 X 증가량 분의 또 Y의 증가량. 자, 그러면 오분의 이에이비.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오에이의 기울기와 오비의 기울기의 곱이라고 했으니까 둘이 곱하면 오분의 사의 에이비의 제곱이다. 얘가 지금 얼마냐면 사분의 오, 사분의 오. 자, 그러면 에이비의 제곱이 사분의 오의 제곱이 되고 어, 에이비는 사분의 오가 되겠네. 왜냐하면 둘 다 양수라고 했어. 여기서 두 양수 에이비에 대해서 라고 했으니까 어, 에이비의 값이 절대로 음의 값이 나올 수는 없겠죠. 음, 자, 그래서 에이비는 사분의 오, 어, 에이비는 사분의 오, 그럼 B분의 A는 오. 어, 그럼 이제 두 식을 연립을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럼 B분의 A는 오이고 에이비의 값은 사분의 오이다. 자, 그럼 A는 오비가 되는 거니까 A 자리에 오비를 집어넣으면 오비의 제곱은 사분의 오가 될 것이고, 자, 약분 치면은 B의 제곱이 사분의 일, B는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 B는 이분의 일. 자, 왜냐면 B가 양수니까. 음, 그럼 A는 얼마다? A는 A는 이분의 오 이렇게 되겠다. 어, 둘 다 양수여야 되니까. 자, 그래서 이제 뭘 구하라고 돼 있냐면 어, A 더하기 B, A 더하기 B, A 더하기 B는 이분의 오 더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어, 삼. 이렇게 해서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